아무리 좋은 데 가봐라 이렇게 해주는 거. 병원에는 해줄 수가 없다. 맨날 검사만 하고 약만 먹이고. 그래, 한쪽이. 그러니까 맨날 여기가 약간 항상 뭐가 뭉치가 이상한 느낌?
응. 응.
있었어.
그러니까 언니가 고개를 한쪽으로 떨구고,
어, 고개도 이제 틀어지고, 약 뭐, 기울고,
그렇지. 기우는 게 많이 보이고, 흔들림도 있었고, 뻣뻣함도 있었고.
음, 음? 어, 뻣뻣한, 입주위에 뻣뻣함도 있었고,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또 그거를 자기가 느끼니까 입으로 또 이렇게 운동도 했었네.
음, 어, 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놓으니까 모양이 그렇네.
음,
이쪽에도 지금 완전 움직이고 있었니?
오른쪽에도 좀 느껴져.
응.
아까는 왼쪽만 엄청 세게 느껴졌거든.
응, 응, 응.
지금 골고루 좀 느껴.
지금 여기 볼이 완전 움직임이 크다.
이쪽이 파동이 많은 것 같아.
그쵸?
생부 좀 약한데.
응. 입 모양도 다 그렇게 가고 있어.